계속 진화하는 에, 그 오피스텔과 오피스 개념이라는 걸 요새 깨달았어요.
예, 오피스텔보다 더 훨씬 어, 분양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원 사업이거든요.
네. 네네.
예, 지식산업센터는 정부에서 융자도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까지 저리로 지원해주고요.
지식산업센터니까. 네.
각종 세제 혜택을 드리고 취득세라든가 법인세 이런 거 다 어, 혜택을, 예, 혜택을 드립니다.
네네. 아. 네. 네네. 네네. 상세한 거는 이제 또 김혜성 이사님께서 상담을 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평형이 있기 때문에 평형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고 또 위치에 따라서 좀 변화가 있겠지만 그런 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오피스텔에 비해서 투자 금액이 조금 들어가요.
네. 네네.
계약만 하면 나머지 잔금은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.
네. 그 보증금도 있고 그러니까 환급받고, 상세한 거는 우리 김혜성 이사님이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가지고 미팅을 통해서 상담을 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.
보증금 있고 부가세 환급받고 보증금 받고 했기 때문에 계약금만 있으면 돼요. 계약금만. 예, 예. 수익률은 대신 오피스텔보다도 투자 금액 적게 들어가고 수익률은 높습니다.
네. 네.
이게 오피스, 오피스텔보다 훨씬 배 이상 높아요.
그렇습니까? 네. 그래서 저도 우리 저 김혜성 이사님 통해서 원주의 지식산업센터 네 채를 어, C동 어, 십사 층,
예, 시동 천사백구 호부터 천사백십이 호까지.
저보다 잘 외우고 계시네. <laughs> 네 채를 샀습니다. 그래서 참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 그 이런 오피스텔과 오피스는 돈이 많은 사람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돈 몇 천만 원 가지고 미래의 희망을 꿈꿔오고 몇 천만 원 은행에 넣어봐야 요새 이자도 별로 없는데 몇 천만 원 가지고 수익률 십 퍼센트 내를 왔다 갔다 그 이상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정도가 아주 좋은 걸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
한 채 하시려면 본인 돈 천오백부터 이천만 원만 있으시면 돼요.
그러니까 네, 깜짝 놀라죠. 그래서 돈이 뭐 많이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커피숍 하나 커피숍 해가지고 차리는데 커피숍 내부 인테리어만도 오천만 원 이상 든다고 하더라고요.
예. 그 이상 돈이 안 들어가요.
조그만 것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와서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요새 노후 대비로 해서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관심 있어가지고 우리 국제협상 방송에서 여러분께 이 부동산 정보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주 이렇게 와주셔서.